요즘 어디를 가나 생활이 정말 어렵다는 말씀들 뿐인데요. 물가는 엄청 오르지, 밥 한 끼에 만 원? 월급은 그대로인데, 아, 대출이자 이건 또 어쩔 건데. 이러한 대출을 조금 더 싼 이자로 받을 수 있는 법이 있어 알려드릴게요. 해당 사업은 정부 기관인 근로복지공단에서 진행하는 사업인데요. 이십삼 년도 근로자 생활안정자금 융자사업 공고 나왔습니다. 신청 접수 기간은 이십삼 년도 일월 오일 목요일부터 예산이 소진될 때까지 진행되고요. 혜택받는 인원은 총 이만 육천오백사십 명에게 예산액 천오백억 원이 지원됩니다. 융자의 종목 및 한도액을 보면 의료비, 장례비, 임금 감소 생계비 천만 원, 혼례비 천이백오십만 원, 부모 요양비 최대 천만 원, 자녀 학자금 최대 천만 원, 자녀 양육비 최대 천만 원, 소액 생계비 이백만 원을 융자 받으실 수 있고요. 이자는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만약 의료, 장례, 임금 감소 생계비 조로 천만 원을 대출 받으셨다면 연 이자는 십오만 원이 되는 거고요. 대행금융기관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입니다. 자세한 안내 및 제출 서류는 근로복지넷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전화 문의는 일오팔팔 공공칠오 번입니다. 홈페이지의 주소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을게요. 예산액이 모두 소진되면 받지 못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체크해보세요. 영상 여기까지고 감사합니다.